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혜은입니다.
네, 오늘은 해부학 책이나 뭐 교재 같은 거에 대해서 추천해달라는 얘기가 있으셨어요.
네. 아, 그런 질문이 올라왔었어요?
네, 그래서 어떤 거 보냐고.
네. 네.
근데 저 특정하게 뭐 이렇게 특정하게 딱 정해놓고 보질 않았어가지고 제가.
네. 음,
네, 그래서 뭐를 소개해드려야 되지? 되게 고민 많이 했거든요.
저도 해부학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아, 그래도 좀 아무것도 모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알고 접근을 하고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찾아보고 싶긴 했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생각보다 책이 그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많지가 않았어요.
네네. 네. 어제 사실 교보문고에 잠깐 갔다 왔는데 그 해부학 쪽, 미술해부학 쪽 코너를 갔더니 되게 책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그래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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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더라고요.
아, 저는 제가 잘 못 찾았나 봐요, 선생님. 근데 책이 많아요?
그래서 좀 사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했는데 그냥 제가 그냥 공부하던 걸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서 일단은 그냥 왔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제가 학교 때부터 이제 해부학 공부를 계속 해왔었거든요.
네네. 네. 아, 주로 어떤 책으로 공부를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책이 별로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의대 다니는 친구한테 해부학 그 책 복사해서 좀 보내달라고 막 이랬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뼈 사진만.
네. 네네네.
근데 보니까 미술 해부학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화실에 있어가지고 좀 가져오지를 못했는데 2권짜리예요.
아, 네네. 네.
미술 해부학이라는 책이 되게 두꺼운 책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미술 해부학 드로잉도 있고 그다음에 뼈 사진도 있고 뭐 이런 책이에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그 해부학 책을 그 책하고 또 그거를 2권을 보고선 처음에 공부를 시작을 했고, 제가 그걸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굉장히 좀 좋은 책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사진들도 이제 인터넷이 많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뼈 사진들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나중에는 저는 책을 살 필요는 없이 그냥 뼈 사진이나 근육 사진 보고 많이 참고를 했고요.
음, 음. 네. 네네네. 네네. 음, 음,
헬스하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운동하는 분들이 오히려 그런 거 근육 사진 같은 거 되게 많이 올려놓으셔가지고 그런 거 보고 많이 참고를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리기에 적합한 그런 사진들은 아니거든요.
<laughs> 네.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미술 해부학과 드로잉이라는 이 책, 제가 언제 한번 설명드렸었죠.
네.
네.
의학 책이 미술 해부학이라는 책은 아무래도 미술 관점에서 해부를 이제 접근하는 거니까 혹시 그리는 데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그림 그리기 좋은 그런 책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볼 수 있는 방법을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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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우연히 알게 됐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제가 좋은 게 다른 책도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이거보다 더 좋은 책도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저렴하고 일단 보기가 편해요.
네.
예.
어, 두껍지도 않아요.
그래서 예, 두껍지도 않고 그다음에 가지고 다니면서 하기가 좀 편한 거예요.
네. 네.
그래갖고 그리고 이 안에 드로잉도 이렇게 많이 소개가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뼈가 움직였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 포즈별로 다 나와 있고 그다음에 이런 뭐 어떻게 도형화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나와 있어서 이런 게 괜찮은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다음에 또 뭐 머리, 뭐 몸통, 팔다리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세부적으로 나뉘어 있기도 해요.
네.
근데 사실 우리가 미술 배울 때 저거 뭐 용어 같은 거 필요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림을 더 많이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게 되게 세부적으로 잘 나와 있더라고요. 알기 쉽게.
음, 음,
그러니까 궁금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상체, 뭐 하체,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사실 골반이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포스트잇 해가면서 봤어요.
네. 음, 네. 네네.
근데 물론 뭐 어떤 구조적으로 원리에 대한 것이 뭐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어떻게 생겼는지를 각도별로 굉장히 많이 다뤄놨고 이런 게 사실 색깔 뭐 빨간 색깔로 돼 있으면은 이게 보기가 좀 어려운데 이게 이렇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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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음, 음,
이게 뭐 포즈별로도 이렇게 돼 있고 뼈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았어요, 저는.
음, 음. 결국 이제 똑같이 그려내고 싶고 사실적으로 그려내고 싶다는 게 그 원리를 이해하고서 그려내야만 그게 더 가능해지는 거니까.
음, 음, 음. 네. 예. 맞아요. 예.
그쵸?
그래서 뼈대를 먼저 알고, 그다음 근육이 어떻게 붙는지, 근육이 왜 그렇게 붙는지를 알면은 좋잖아요.
네. 네. 네네.
왜 우리도 뭐 힘을 이렇게 받으니까 근육이 여기 붙고 뭐 이런 얘기 조금씩 했었잖아요.
음, 음. 네네. 네네네. 네네.
그런 것처럼.
네. 그러니까 그림을 똑같이 보고 그리는 건 되는데 보지 않았을 때도 그려내려면 이 구조가 머릿속에 딱 있었을 때 이게 그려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네. 음. 네네. 음, 음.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그게 결국에는 이 해부학을 배우는 거는 보고 그리는 거를 잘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은 보지 않고도 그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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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창작, 뭔가 이야기를 만드는
네.
사람이 등장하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다.
네. 네.
그랬을 때 무조건 다 관찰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책이 저는 괜찮게 봤어요.
네.
이 책도 괜찮았고 그 다음에 또 이북으로 나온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책이에요.
네.
몸꼴 해부학이라는 책인데 이게 그냥 저는 원래 이북을 좋아해가지고 이북을 거의 많이 보는데 해부학 책이 이북으로 나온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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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봤는데 사실 이렇게 구조에 대해서는 잘 나와 있는데 그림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게끔 하는 거는 이 책이 저는 나은 것 같았어요.
네. 음. 네.
그리고 금방 읽어요. 또 이게 저렴하니까 사셔도 될 것 같고 앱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저는 제일 많이 본 앱이 근육계통이라는 앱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지금 보면 이 구조적으로 이렇게 딱 나눠놨어요.
네. 네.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3D로 만들어놔서 굉장히 보기가 편하고 그 다음에
아, 3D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나 봐요. 네. 네. 음.
이렇게 하면 근육이 점점 없어지고 뼈만 딱 드러나는 식으로 해서 근육을 다 뜯어볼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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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이거 학생한테 추천받았거든요. 이 앱을.
네네. 네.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공부하기에는.
네네.
네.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제가 무료 앱으로 보니까 여기 아트 Anatomy라는 앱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거는 지금 다 볼 수 있게 되지는 않았는데 보면 이렇게 포즈 같은 게 있고 근데 이제 돈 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것도.
음.
이거 다 보시려면은 유료예요.
네네.
<laughs> 저는 무료인 것만 지금 봤는데 그림들이 이렇게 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기가 예, 이렇게 근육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보이죠?
네네. 네. 음. 네. 네네. 아.
예, 그래서 예, 여러분들 네.
해부학 공부하면서 제가 인체가 이렇게 아름다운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근육 모양도 그냥 단순하지가 않고요.
예.
근데 이런 앱을 보고 있으면은 이해하기가 많이 도움이 되겠는데요.
예. 네.
네.
그리고 저는 그 스켈리라는 앱도 있어요.
네.
그것도 저도 사봤는데 저는 이게 그렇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았어요.
네.
이거는
아.
네, 이걸 이렇게 만들어 볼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보는 거래요.
네네.
근데, 예, 포즈로, 예, 만들어 보는 건데 이게 조작이 일단 쉽지가 않고 그다음에 만약 오히려 그냥 드로잉을 자기가 해보는 게 그냥 이런 뼈대를 그냥 자기가 드로잉북에 그려보는 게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
아, 인체를 자기가 원하는 포즈로 움직일 수 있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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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네네.
이걸로 만드는 시간에.
네네.
예, 그래서 그냥 이건 많이 안 봐요, 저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근데 또 본인한테 맞을 수가 있으니까 자기한테 맞을 것 같은 또 신기해 보이는 앱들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책을 구매하셔서 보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음, 음. 음. 네네. 네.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NS 같은 거를 통해서 그런 어떤 정보들을 공유하고 어떤 책이든지 간에 그냥 잘 보시면은 다 도움이 되세요.
네. 네. 음. 네. 네.
예, 자기가 제대로 공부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하나씩 천천히 뜯어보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터레스트라는 그 뭐라 그러지?
네네. 네. 네.
그게 SNS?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약간, 뭐지? 인스타그램 같은 거죠.
인스타그램 같죠. 네. 네.
거기는 이제 자료가 많이 다니더라고요.
네네. 네네.
떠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자료들을 모아서 많이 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인체 드로잉용 자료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많이 수집을 해놨어요.
네네. 네. 네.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참고하셔도 핀터레스트를 보시면서 그런 자료들을 모아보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공부 방법은 저마다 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공부했던 방법은 이런 식으로 좀 했습니다.
네. 네. 네.
자료.
찾아보면 자료가 많다는 거.
예.
네.
그리고 사실 공부하기가 어렵잖아요. 잘 몰라서도 어려운데 관심이 없어서 어렵기도 하고 이해가 안 가니까 어렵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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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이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저희 유튜브 강좌 보시면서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시면 본인이 차곡차곡 또 자료를 쌓아가면서 또 공부하셔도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누드 크로키를 또 하면서 또 실습으로 이어지면은 더 좋고요.
네. 네.
네.
선생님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노트를 한번 만들어 보라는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거든요.
네. 네네네.
코멘트로.
네.
그게 사실 지금 도움이 많이 돼요.
아, 그래요?
저는 예, 해부학을 공부를 시작했으면 오늘은 뼈가 됐든 근육이 됐든 그런 부분에서 습작을 살짝 그려놓고서 노트를 해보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제 것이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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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공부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제 필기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laughs> 네, 필기.
<laughs> 예, 저는 이제 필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진 않은데, 저는 이제 공부를 하고 싶으면 이제 칼럼을 써가지고 공부를 하는 식으로 하거든요.
<laughs> 네. 네. 아, 네. 네, 네.
제 블로그에 칼럼들 많이 쌓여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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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식으로 제가 공부를 여태까지 제가 아는 걸 정리하는 식으로 하기도 하고, 아니면 공부를 하고 싶으면 또 칼럼을 쓰기도 하고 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내가 아는 거를 정리를 하고 누군가에게 가르쳐 준다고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하시면은 훨씬 더 공부가 많이 돼요.
네. 네, 네. 아, 네.
네.
오늘 좀 좋은 공부 방법 많이 배우네요.
아, 네네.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도 조금 더 이제 남았어요.
네.
10편까지.
네.
지금 이게 7편이거든요.
네.
요번에 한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혜은 씨가 다음부터는 또 실습하면서 해드릴 겁니다.
네. 저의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다음 주부터 그렇게 이제 연재를 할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럼 10편까지 또 재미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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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